언니 이거 봐봐. 쟤 못 때리긴 해.
아이고, 아이, 좀.
난 너는 무겁고 나는
아이고, 아, 나 좀. 아이, 슈퍼. 그렇지. 에, 라, 라이, 라이. 됐어. 됐어, 또 할게. 알았어, 오케이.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아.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알겠어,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오빠 일로 와봐. 나 너한테 좀 내가.
나? 알겠어, 할게.
There's a in the we need a sea. They are talking about for memory. Call my darling size.
아기 보여줘.
Wind is never always slow.
뭐야?
In the water, sleep
아이고, 저리 안 가.
공격 캐스트미!
and through.
아!
Find the sea.
Have fun by you.
알겠다.
I found it to her side.
이거
When you step
하온이, 하온이도 스트레칭 얼른.
아니야, 너무 피곤해.
알겠어. 알겠어, 할게.
응. 하라고 얼른.
했다. 하고 했다.
저거 치워주세요. 의자 치워주세요.
어, 알았어. 빨리 와 이제.
쭉 해야 돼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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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새거 꺼내주시.
음.
이거 아직도 켜지나? 잘 켜지나?
응.
어, 잘 켜지네.
어.
아, 이것도 안 좋다.
음.
이거 깔아 빨리. 정동 저거 깔아.
아, 엄마 이거 어디 있어?
얼마?
아니야. 아빠 유튜브 자주 우리 유튜브 자고 갖고. 왜?
이거 다 빨리 깔아.
유튜브 자고 갖고. 우리 유튜브 껐어?
저 양말 좀 치워.
우리 유튜브 껐대?
양말이 한 짝이 저기 있네.
유튜브 볼 거야?
응.
이거 빨리 꺼.
자야 돼. 지금 열 시야.
응?
아쉬워.
응?
유튜브 지금 보고.
자야 돼.
아니야, 우리 늘 열한 시에 자.
맞아, 우리 맨날 열한 시에 자. 어?
그래서 우리는 열 시 삼십 분까지 스트레칭 하다가 지금 열 시 삼십 분인데?
에?
그 열 시 사십 분 하잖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아빠! 소원이가 안 들어갔는데 그렇게
안 돼! 이거 이거.
으아, 자.
내가 내가
아니야, 아빠가 해야니까.
깔아야지. 다원아, 방송에 너 다리 유연한 거 보여줘 한번. 빨리 누나처럼. 유민아 여기 와서 해. 정연 여기 와서 해.
이렇게.
숨어, 어, 숨어서 하지 말고 여기 와서 해. 넌 부끄러워.
미안.
그래서 항상 여기서 해서 여기 보고 있는 거구나.
아, 엄마.
응, 해봐. 스트레칭 해봐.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우. 너도 빨리 누나랑 같이 한번 해 이거.
아빠 나 거의 배꼽 달 뻔했어.
어야 또.
난 됐는데? 됐어.
뭘 다 해.
됐어.
입냄새 공격.
눈이 세게. 에비.
다리에 주연을
깨보다.
안 돼. 거의 안 돼.
가서. 아빠 소리 좀.
됐다.
아비.
살이 뛰어다녔어.
우리 안 돼. 이게 뭐야?
도리야, 도리야.
이게 뭐야?
너 나 엄청 해벌쭉하게 쳐다보고 있다?
인사해.
다시 다시 다시
나 해. 스트레칭.
다시.
어! 스트레칭 해, 송이.
아, 아휴,
야, 너 좀 앞에서 해라.
아니 안 돼, 안 돼.
내가 이렇게 할게. 너 좀만 앞으로 와.
<laughs> 내 이거 안 깔아 빨리. 빨리 자야, 자야 돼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다.
몰라!
안 돼.
몰라! 몰라!
영상이.
안 돼.
아, 아 뭐해? 빨리 일어나.
안 돼.
언니 다리 뽑아주세요.
너 꼬치해. 꼬치해?
아니.
됐고?
아니 나도 먹여야 돼.
돼.
아빠 빨리 해줘.
뭐를?
아니 그래.
아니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돼.
다시 그래.
지금은 시끄러워서 안 돼.
다시 그래. 다시 그래.
뽀뽀하자, 뽀뽀해.
다시 그래. 다시 그래.
오, 무릎을 펴야 돼.
아빠 나 아까 됐어. 근데
무릎.
다시 그래.
무릎.
소리 때문에 지금 못하겠어.
다시 그래. 다시 그래. 나 아니야.
풀게도.
너 깔아.
싫어.
너 깔아.
아, 우리 아까 다 깔았었는데
아빠가
그러니까.
누가 망쳤어? 누가 딱 보면 아, 알는데.
아, 저 까불이.
아니 저렇게 딱 깔아져 있는데 갑자기 그래서 던졌냐고.
이렇게 하는
내가
어. 그러니까 딱 보면 알걸? 아니 막 뿌려서 던졌어. 어.
음.
안 돼. 또 이거 봐.
잠깐 또 왔어.
또 땡겨.
에이, 안 되겠다.
애기 배치기.
우리가 해주자.
애기 배치기.
네가 빨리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애기 배치기.
우리가 하자, 이미는.
이거.
그래.
우리가 하자.
응?
내가 여기를 잡고 있을 테니까 언니는 저기를 해. 응.
다시 준비.
응, 그래? 언니는 그냥 깔아.
아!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투표야.
나 쳐.
이불을 사자. 할 거야, 안 할 거야? 대신 언니의 라이온을 버리고.
내가 근데 내가 근데
아, 찔렀어.
꾸준. 다시
잘 누웠다.
다시 때.
내가 여기 있으면 바지로.
다시 또 따라.
우리 침대 위에서 작업하자.
자,
박수인은 또 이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요.
이거지?
제발요. 제발요.
다행히 발차기 한 방으로 좀 했다. 선의 발차기 엄청 무서워한다. 내가 힘을 빼고 하는 발차기도?
으, 좋다.
응, 졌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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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제발요. 제발요.
아니, 다, 다 같이 한 번에 여기는 당겨.
시.
자, 하나, 둘, 셋.
아니.
야!
아니야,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이렇게 하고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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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리 햄버거. 맛있겠다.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오케이. 아, 나 오케이.
이불은 좀 예쁘게 깔자. 깔끔하게. 언니, 우리, 우리 같이 여기 또 닫고 그거야.
떨어졌다.
시작.
떨어졌다. 가요?
이쪽, 이쪽 이렇게 깔고 이쪽 쭉. 야! 잠시만. 잠시만. 나 다시 틀어.
주름이 없어질 때까지 당겨서
잠깐만, 난 여기를 할게. 우리 그냥 여기 그냥 다시 여기를 닫고 하자 그냥. 다시. 아니.
먼저 여기를 슈퍼에 고정,
엄마 손에 맴매.
내나 맴매 맞고 싶어?
여기에 고정을 시키고
정성우, 일로 와.
떡을 만드는 사람이 있다?
고정을 시켜.
아, 고정 다 시켰어.
그 다음에
그다음에 땡겨. 어때?
그렇지.
주름이 좀 있긴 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다음에 이걸 빼서 여기에 주름
주름이 다시 생긴다.
그리고 정성은
유원아, 이제 너 이불 가져와. 너, 너네 이불 위로 올라가서.
언니 내 입을 갖고 올 테니까 언니는 아래에다 받을 준비해. 알겠지?
헐.
이불 깔아.
아니야, 아니야.
이불 깔아.
아프야.
다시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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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내가 이-